찾으셨나요?
1번 부대 1 1번 3번 1번 1 1번 부대 1 1 1 1 1 1번 1번 3번 부대 1번 3 1 1 1번 부대 3 1 1 1 1번 1 1 1 1번 부대 3번 1 1 1 3번 1번 1 1 1번 부대 3 1 1번 3 1 1 3번 1번 3 1 1 3번 1번 3 1 1 1 1 1번 부대 3 1번 1 1 1번 부대 3 1 1 3번 1번 3 1 1번 부대 3 1번 1번 3 1번 3 1 1 3 1번 3 1 1 1 1번 3 3번 3 1 1 1번 부대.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1 1 3번 부대 1번 부대 3번 부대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1 1 1번 3번 1번 3 1 1 1번 3번 1번 1 1 1번 부대 1 1 3 1번 3 1 1번 3번 1번 3번 1 1 1번 부대 3번 1번 3번 1번 3 1 1 1번 부대 3번 1번 부대 3번 1 1 1번 3 1 3번 1번 3 1 3번 1 3번 4번 부대 1 4번 3번 3번 1 3번 1 3 1번 3 1 1번 3번 1 1번 부대 3번 1 3 1 1번 부대 1번 3번 1 4번 1 1 1 4번 부대 3번 1 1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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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대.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1번 부대 집결지가 설정된 1번 부대 6번 1번 부대 1 3번 1번 1 1 1번 부대 1번 6번 부대 6 6 6번 부대 3번 1 1 1 1 1 1 1 1번 부대 1번 번 1 1 1 1 1번 3번 1번 1 1 1 1 3번 부대 1번 1 1 1번 부대 3 1 1 1번 부대 1번 부대 1번 부대 적의 1 1번 부대 1번 부대 1 1번 부대 1 1번 1 1 1번 번 부대 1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1 4번 부대 1번 부대 1번 부대 1 3번 부대 1 1번 부대 1번 3 3 3 3번 부대 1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찾으시나요?
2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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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 2번 1 1 2번 1번 1 1 2번 2번 1번 1 2번 1 1 1번 1 1 2번 1번 2번 1번 1번 1 2번 1 1 1번 1 1 2번 2번 1번 부대 2번 부대 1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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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번 부대 1 1 1번 부대 2번 부대 1번 번 부대 1번 부대 1번 부대 1 1 1번 부대 1번 1 1 1 2번 부대 1 1 1번 부대 1 1번 부대 1 1 1번 부대 1번 2번 부대 1번 1번 부대 1번 1번 1 1 1번 1번 1 1번 2번 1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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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 1 1 1 1 1 1 1번 1 1 1 1 1 1 1 1 1 1번 1번 2번
찾으셨나요? 일하러 갑니다. 그렇게 하죠. 살려주세요.
1 1 1 1번 1 1 1번 부대 집결지가 1번 1번 1 1 1 1번 2번 1 1 1 1번 1 1번 1 1 1 1번 1번 1 1 1번 1 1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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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번 1번 부대 0 2번 2번 부대 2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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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번.
찾으셨나요?
그곳에는 지울 수 없습니다. 2번 2 2번 4번 부대 4번 부대 2번 0번
찾으셨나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4번 부대 2번 부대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말씀하세요. 일하러 갑니다. 일하러 갑니다. 말씀하세요.
2번 부대 2번 부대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2번 4번 4 4 4 4번 부대 2번 2번 부대
말씀하세요. 일하러 갑니다.
2번 부대 3번 2번 부대 7번 부대 그곳에는 지울 수 없습니다. 2번 3번 부대 2번 2 2번 부대 2번 4번 4번 부대 2번 2 2 2 2 2번 부대 0번 부대 2번 2 2 2 2번 2 2 2 2번 2번 2 2 2번 2번 2 2 2번 2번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2번 4번 부대 2번 0번 부대
말씀하세요.
2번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2번 부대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2번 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찾으셨나요?
2번 0번 2번 2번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찾으셨나요?
0번 2번 3번 부대 2번 부대 2번 2번 부대 2번 부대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찾으셨나요? 찾으셨나요?
2번 부대 2번 부대
네, 따르겠습니다. 네,
2번 부대 2번 부대 2번 2번 부대 2번 부대 2번 부대 2번 3번 부대 2번 부대 2번 2번 부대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2번 부대 2번 2번 부대 2번 부대 2번 부대 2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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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번 부대 2번 4번 부대 2번 부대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찾으셨나요?
2번 부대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2번 부대 2번 부대 2번 부대 3 4번 4번 2번 4번 부대 2번 2번 부대 적의 공격이 완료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2번 4번 2번 4번 2번 4번 2번 2번 4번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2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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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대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4번
찾으셨나요?
2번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4번 2번 3번 4번 2번 부대 2번 4 4번 부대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2번 2번 3번 부대 2번 부대 집결지가 2번 부대 3 2 3번 부대 2번 4번 부대 2 3번 2번 3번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2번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4 4번 부대 2 2번 4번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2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4번 3번 부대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찾으셨나요?
수 없습니다. 3번 부대 2번 부대 2번 부대 2번 부대 2번 부대 2번 부대 2 2번 레벨이 올랐습니다. 2번 4번 부대 2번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2 2번 부대 2 2번 2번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2 2번 3번 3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2번 부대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2번 2번 부대 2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일하러
완료됐습니다. 4번 부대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2번 4번 부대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2번 부대 2번 부대 2번 부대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2번 4번 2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2번 부대 2번 4번 부대 그곳에는 지울 수 없습니다. 2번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4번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2번 부대 2번 부대 4번 부대 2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설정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2번 부대, 2번 부대,
찾으셨나요? 일하러 갑니다요. 말씀하세요.
2번 6번 부대, 2번 2번 부대.
말씀하세요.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3번 부대, 1번 1번 2번 1 1번 부대, 1번 부대, 2번 1번 부대, 2번 1번 부대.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2번 1번 부대, 2번 부대, 2번 1번 2번 부대, 2번 부대, 2번 1 2번 1번 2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말씀하세요.
2번 부대, 2번 부대, 2번 부대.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2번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2번 부대, 2번 부대, 2번 부대, 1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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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1 1번 부대, 1 1번 부대, 2번 2번 1번 1 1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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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번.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1 1 1번 2번 1번 1 1 1번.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1 1 1 1 1번 1 1 1번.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2번 2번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1번 1번 2번 2번 1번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1번 1 1 1번
찾으셨나요?
1번 1 1번.
찾으셨나요? 그렇게 하죠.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그곳에는 지울 수 없습니다.
말씀하세요.
2번 부대, 2번 1번 부대, 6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1번 부대, 1번 부대, 2번 1 2번 2번 부대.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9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찾으셨나요?
1번 1번 1 1번 부대, 1번 부대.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1번 부대. 1번 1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1번 부대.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1번 1 1 1 2번 3번 2번 3번 부대. 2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1 1 1번 부대. 1번 4번 2번 2번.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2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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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대. 1번 2번 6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5번 부대. 1번 1번 5번 부대. 2번 부대. 2번 1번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1 4번 1 4 4번 9번 부대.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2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2번 1번 6번 부대. 2번 4번 부대. 2번 부대. 2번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2번 1번 1번 2번 1번 2번 1 1번 2번 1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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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번. 상인이 떠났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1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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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번 2번 3번 1번 1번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1번 1번 2번 2번 1번 2번 1번 적의 공격이 완료됐습니다. 1번 2번 1번 2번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5번 1번 5번 1번 4번 2번 1번 적의 공격을 1번 2번 2번 4번 4번 1번 4번 4번 2번 2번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1번 1번 2번 4번 5번 4번 1번 2번 1번 1번 2번 2번 4번 2번 4번 2번 1번 1번 2번 4번 1번 2번 1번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1번 4번 2번 1번 2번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4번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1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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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2번 1번 4번 2번 1번 1번 2번 2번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5번 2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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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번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1번 0번 1번 레벨이 올랐습니다. 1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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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번 1번 부대 적의 4번 3번 부대 2번 부대 2번 부대 2번 2번 부대 2번 1번 부대 2번 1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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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번 부대 1번 부대 1번 건설이 완료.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1번 부대 2번 부대 2번 4번가 완료됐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1번 1번 부대 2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1번 부대 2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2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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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2번 4번 2번 2번 부대 3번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1번 부대 4번 1번 부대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2번 2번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4번 4번 2번 5번 4번 5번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1번 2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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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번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2번 5번 1번 3번 부대 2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2번 4번 2번 부대 2번 부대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2번 2번 1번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1번 2번 부대 2번 4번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2번 4번 2번 부대 6번 부대 1번 부대 2번 부대 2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2번 1번 2번 4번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2번 2번 4번 2번 4번 2번 부대 2번 4번 2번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2번 2번 부대 2번 2번 4번 부대 2번 4번 레벨이 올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2번 2번 4번 부대 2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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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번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2번 4번 4번 1번 2번 2번 4번 2번 부대 2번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2번 1번 2번 부대 4번 4번 2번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1번 1번 3번 부대 2번 부대 1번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2번 4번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1번 4번 1번 2번 4번 1번 2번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1번 부대 6번 1번 부대 집결지가 5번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1번 1번 2번 9번 1번 부대 2번 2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2번 부대 2번 1번 부대 2번 부대 1번 2번 떠나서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1번 부대 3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2번가 완료됐습니다. 4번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2번 4번 1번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1번 4번 2번 1 3번 6번 2번 8번 2번 2번 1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8번 1번 6번 1 1번 부대 1번 4번 2번 부대 2번 부대 1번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1번 2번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1 4 4번 2번 4번 2번 레벨이 올랐습니다. 2번 1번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4번 2번 4번 4번.
2번 부대 2번 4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4번 1번 2번 4번 2번 4번 부대 1번 4번 부대 1번 레벨이 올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2번 4번 2번 4번 부대 2번 4번 부대 1번 4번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1번 4번 부대 1번 부대 2번 2번 부대 8번 부대 1번 부대 2번 4번 부대 1 2 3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2번 1번 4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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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번 2번 부대 2번 4번 1번 4번 2번 부대 1 2 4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2번 부대 2번 부대 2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1번 부대 4번 부대 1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2번 부대 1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6번 부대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2번 부대 1번 2번 부대 3번 부대 4번 5번 4번 1번 2번 3번 부대 4번 2번 적의 공격을 받고 2번 부대 4번 부대 2번 부대 2번 부대 2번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말씀하세요.
1 1 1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4번 부대 3번 부대 4번 2번 부대 2번 4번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레벨이 올랐습니다. 1 1 4번 레벨이 4번 부대 2 4번 부대 1 3번 부대 1 1번 부대 1 1번 부대 1번 부대 2 4번 2 4번 2번 1번 1 4 4번 3 적의 공격을 받고 1번 4번 2 4번 1번 2번 4번 2번 부대 2 3번 부대 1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2번 부대 2번 부대 1번 부대 1 4번 부대 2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1번 1 3번 부대 2번 부대 2번 부대 2번 부대 8번 부대 1 1번 부대 2번 4번 4번 1 1 1번 1 4번 2번 2번 부대 1 4번 2번 4번 1 1번 4번 2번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2번 2번 1번 1번 2번 4번 2번 4번 2번 부대 1번 부대 2번 부대 1번 2번 4번 2번 4번 적의 공격을 받고 1번 부대 1번 4번 2번 1번 부대 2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2번 1번 2번 부대 1번 부대 2번 부대 1번 2번 4번 부대 2번 부대 적의 4번 2번 부대 1번 부대 4번 5번 2번 부대 2번 부대 1번 4번 2번 4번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2번 1번 2번 4번 부대 1번 2번 4번 부대 2번 2번 4번 부대 1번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4번 1번 부대 2번 1번 부대 1번 부대 2번 4번 2번 4번 2번 4번 1번.
살려주세요.